자, 일단 여러분 그 패키지 전부 질렀고요. 트럭까지 질렀습니다. 싹 다 질렀어요. 그래서 가챠 갈 겁니다. 표준 가챠, 무기 가챠, 캐릭 가챠 싹 다 갑니다. 일단 가볼까요? 제발 안광이만 아니길. 제발 안광이만 아니길. 안광이만 아니길. 노란색 일단 떴고 스킵을 할까요? <laughs> 괜찮아. A 리븐 괜찮아 여러분. 진짜 A 리븐은 별거 아니야. 어, 괜찮은 거예요. 쓰는 거야 저거는. S만 아니면 돼. 간다. 이, 이쿠요. 어, A 리븐 좋아요. 아, 꽝. 아, 천장 전에 좀 뜰 줄 알았는데 얘 개 나왔네 또. 어, 얘는 이미 있어요. 와타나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은 단차로 가죠. 사십 번만 채우면 돼요. 음, 스킵. 빠르게 스킵을 해주고 일단 사십 천장 보고 카레 가자. 쓰는 거 보고. 니하오. 아, 보라색. <laughs> 보라색. 역시나 천장을 채워야 나오는데 저번에 중섭은 잘 나왔는데 한섭은 왠지 냄새가. 제발 이 색깔입니다. 주황색. 이십오만 구천 원이었나?
俺はもっと強くな る。
아, 카레!
お前に俺がそばにいることが当たり前だと思ってもらえるくらい。
아, 그럼 선택권으로 나나민 받으면 되겠는데? 괜찮아. 오, 카레 좋아요. 그 다음 카레 하나 더 뽑은 다음에 오, 에스에스 만들면 되겠다. 그거 뭐라 하지? 스, 스, 어, 스 만들면 되겠다. 스? 스라 했나? 스? 스는 기억나는데 에스에스는 기억 안 나. 스, S, 더블 S, 스, 스뿔. 오, 카레예요. 에스에스라고 하라고? 에스에스? 이러면 무기가챠 가죠. 카레 좋아요. 카레는 루나 나오기 전까지 오래 쓰는 애야. 음, 아토믹 캐논. 후, 가자. 우후! 스, 어, S, 스, 스, 스뿔. 이런 식이야.
아우! 아우! <laughs> 무기 가챠 끝. <laughs> 아, 나 손가락 보느라고 뜨는 거 못 봤거든? 근데 떠버렸네? 나 손가락 보면서 세고 있었거든. 떠버렸네? 어, 칼의 전무예요. 이게 딜러만 전부 챙겨주면 돼요. 딜러만 챙겨주면 돼요. 이거 그냥 더블 S 만들까? 이거? 만들까요? 만드는 게 낫나? 칼에? 근데 이게 어차피 상시여가지고 잘 뜨지 않아? 뜻은 에바야. 그거는 엄청 많이 뽑아야 돼. 심홍까지 존버할까? 그래, 존버하자. 가챠는 여기서 끝. 빠빠.